그래? 요게?
예전에 나왔나?
요래?
예수.
이러면 이를 못 누르잖아. 요래 해야 요래 요래 눌러봐. 요래. 요래 잡 그래, 요래 해야 요래 해야 잡기가 이래 누르면 요래 누르면 요래 하나 하겠나.
하나만 해놔라. 하나만 해라.
요, 요, 요래, 요래 신발 요래 벗고 요래가 요게 이러면 됐나? 어? 됐나? 요래 하면 되지 싶다. 내가 무시
여기 봐 둘러라.
요거 방에 어 알았어.
말 안 된다. 고치 매진.
응, 알았어요. 이러면 되겠지.
자, 자, 한번 들어봐. 이리 잡아봐. 잡아봐. 어디?
와, 전제와 나오는데 진짜 하나 지가 있지.
어.
지가 있고, 요, 저기 또 지가, 제가 요, 요, 지, 지가, 지가, 지가 누구 나한테. 요 쳐내는 게 가더라. 몰래 나서 뭐, 뭐 하나.
어, 그래, 요거는 요래 하면 됐어. 그거 잡아봐.
어.
그거를 잡으면 돼. 신발 신어봐. 요, 이러면 되나? 그거 잡으면 되지. 그 편하지?
편하지.
음, 됐어.
이래, 그래.
어, 그래, 그거 있어. 내가 볼게.
그, 저거 전제 저거 해란다.
어?
아, 보고나 전, 전제 보러 뭐, 하나 해놨다 캐니까.
저, 이게, 이게 말을 해야 된다고?
요, 요, 요거 올라가는데, 요, 이 지대가 올라가는데, 요, 요 발라놨잖아.
어. 어.
그거 되나? 이쪽에, 이쪽으로 내가 땡겨 올라, 올라가려고.
아, 여기서 이래 가려면, 여기서 가려면, 여 어디 하나 바, 해야 된다고?
어. 요 하나 해, 하면, 하면 안 좋아. 요 하나 지가 있지.
요, 요는 요 됐고, 요는 됐고, 요, 요거를 잡고 가더라고. 요서 이렇게 잡고 올라갈 수 있도록 막,
자꾸, 그, 자꾸 가는 게 안 낫나. 아무튼, 가, 가게 하나 해시간에.
여기 하나 박아라. 뭐, 박으면 뭐,
이놈 이름은 요, 이쪽으로 지어, 오른, 오른쪽으로 지어지지. 이쪽으로 지어지지.
여기, 음, 음,
되나?
일단, 뭔 말인지 알았어요. 알았어.
근데 내가 원래 요 반대 나무 같은 거 하기가 썩은데, 그거, 어.
일단, 우리 엄마 변기 안전되네요. 아이고, 잘 돼 있네. 음, 알았어. 저거는 연장 가져와가, 드릴 가져와가, 뚫박아 하면 보시지. 하면 안 되는 게 어디 있겠노.
요를 하나
응, 응,
가왔는데, 나는 하기가 어렵다, 요와. 요네와 땡기고 또, 소지개를 쏘고 또 갖다 놓고 또 이때 하니.
어, 어.
요, 요대. 그래서 나는 뭐, 음,
아, 야는 운전하기 힘들다고?
어, 그걸 땡기고 또 밀고, 땡기, 해봐라, 땡겨봐라.
음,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있어보세요.
그리고 이것도 해봐야지, 야가.
음.
거기는 그나마 되지 싶어도.
그렇지, 해보자.
요거는 하나 땡기고 하나는 왜 놓?
이거는 이게 이제 막 이게
어. 하나만 하면 되나? 뭐 둘 하더라.
여기도 있네, 그래.
그랬노? 내 아무 생각 없 봐도 내, 내 뭐 하지?
아, 여기 있네. 이건 불이 켜고. 요건 요래 가면 불이 켜고 말래. 아니,
가가 요, 요 밭에 가지 안 가잖아, 요거, 이렇게.
아니 지금 열려 있잖아. 요거 요거는 엄마 이거 알지? 요렇게 하는 거. 아니 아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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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 뒤에 되나, 요 노.
아니 요거는 요렇게 갈 때 이렇게 서는 거. 아니 요걸 보라고 요걸.
어, 어,
요 가, 요거 봐라. 갈 때 쓸 때 요, 요 쓰는 거고.
어,
요거는 브레이크고. 한 개만 한 개만.
아.
요 하나만 하면 돼.
하나, 그러니까, 어, 훨씬 저짝에는, 요 아마 봐도,
응, 요래 요래. 여기는 없어. 여기는 없고. 요래가 앉을 때 쓸 때 요래 요래 놓으면 안 움직이잖아.
음, 어, 벌써 이 죽어 이제 땡기는구나.
이 브레이크 잡혔잖아. 아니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야.
저거, 그,
이거는 뭐 할 때 생각하면 이걸 생각하면 이거는 이래가 움직일 때 쓸라면 힘들잖아.
응,
요거 잡으면 요 브레이크라니까 이게. 이건 브레이크 위에 이래, 이래 갈 때 이래 여기서 이래 갈 때 이래 잡으면 선다니까.
아, 응,
이 위에 브레이크라니까.
글쎄, 요, 요, 요.
음, 요거는 이제 요거는 이제 앉아갖고 모두 이제 하는 게 휠체어처럼 하는 거.
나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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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요거는 가다가 이렇게 서면 돼.
응.
여기도 보면 있어. 왜 요거도 옛날 거도 여기 보면 여기 있잖아. 요거 서잖아.
요 하기가 없더라, 그래.
그리고 똑같은 거고.
어, 똑같네. 그, 요 하나, 그, 요, 하나.
요거만 이제 하나만 하면 돼. 요거만 하나만 요래 늘어보면 쓰리 브레이크 잡히고 양쪽이 다 잡히고 요래 당기면
그래. 응, 응. 근데 나는 하나만 뭐,
가고 하나만 하면 돼.
둘에 다 신나. 근데 나는 후에 동산 다리 아파가 뭐, 뭐한다 하지. 연구 싶어가. 나 하나 줘볼까? 물어보고, 하려고 하면 주고.
어.
너 주나는 나도 많아, 하나.
아니 그러니까 그게 없어?
어?
흥에는 없어? 이모는 없어?
일동도 뭐 내가 뭐 가봐야 하지. 물어보지다 했지도.
아, 없다고.
어디 싶다. 한번 가, 후에 가니까, 뭐, 뭐 수리가 가니까. 내가 다리가 아파가지고 내가 막 햄피는, 이모도 햄피는 없더라 하고 내가. 요 있는 도 없는 도 이시, 이시모 뭐, 그요 가가라, 옷을 가가라 하고, 이시모 뭐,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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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하다. 햇빛이 밭에 갔어도.
응, 한 게 없어, 한 게 없어.
응. 그럼 요거는 됐고.
그래, 고래 잡으면 되고. 또 조개를 하나 달아라. 음, 일단 알았어. 저기는 연장을 좀 가와야 되네. 알았어요. 일단 고래 알, 알았어. 저기 하나 달아보지.
그, 저, 저쪽에는 요, 요 하나 있으니까.
응.
나는 모르는데, 그, 아줌마가 그러네. 이제 올라가고, 또 이제 요, 그, 그래, 내 그 집 보니까 그, 그거나 나 있으면 아이고, 이거 뭐 어쩌라는데 이리 무거워.
응.
전기 그래 무거워. 그랬는데, 전기가 이거 뭐고.
알았어. 자, 간다. 자, 보자. 엄마 들어. 이리 울어 들어. 야, 들어, 들어. 됐어. 됐어. 네. 여기 있어. 아, 깔아보고 올게. 한번 깔아보고 올게.
섬마을의 한 소녀와 총각 선생님 이야기, 부엌에서 들리던 엄마의 그 노래, 오늘따라 눈물이 납니다.
으쌰.
만나고 좋은 건 아니 아니, 딸내미 아들내미 키우시며 까맣게 타버린 눈물의 그 세월들을 어떻게 말로 다 할까요? 고왔던 봄처녀를 무심히 데리고 간 그 세월이 너무 미워요. 철없던 작은 아이가 이제 나이를 먹었죠. 세상살이 힘들어 지치는 날이면 듣고 싶은 엄마의 노래, 만나고 좋은 것 아니 아니 딸내미 아들내미 키우시며 까맣게 타버린 눈물의 그 세월들을 어떻게 말로 다 할까요?
이쪽이도 할까? 변기 앞에도 해놓을까? 변기 앞에도 해놓을까? 변기 앞에도.
고왔던 봄처녀를 무심히 데리고 간 그 세월이 너무
여기도 할까?
요하면 안 되네. 요, 요, 못 기가, 기가 와야지.
미워요.
여기, 여기.
그
여기 괜찮아?
여기 뭐, 영어 안 하면 안 되나.
아, 여기 하면 되나? 여기
어,
세월이
그래 안 미, 이거 안 미끌리지?
영어 되지. 해보고 좀 해보고, 땡겨보고, 안 됐다 싶으면 하면 되지.
오케이. 응, 응,
알아있지? 그래, 그 해, 해보고, 됐다 싶으면 됐고.
응, 응. 알았어요.